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리맘다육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도 몇 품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. 이렇게 오래 묵으면 물이 드는 모습이 살구빛으로 물이 들죠. 정말 예쁜 색상이고요. 오래 묵은 묵은둥이라 물이 한번 이렇게 들면 햇빛이 하루 다섯 시간 이상 비쳤을 때 어, 이런 색으로 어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어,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. 조금 더 어릴 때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. 오래 묵으면 이렇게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약간 노르스름 하면서도 살구빛이 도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. 우리 초보 시절에 어, 가장 먼저 키운 아이가 익스펙트리아가 아닌가 싶습니다. 워낙 가격도 착해서 누구나 쉽게 어, 데려다가 키울 수 있고요. 어, 가격이 착한 만큼 또 많이 나와 있죠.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아직도 착하게 어, 구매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 초보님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품종이지만 또 많이 어릴 때는 물을 과하게 주면 무름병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게 익스펙트리아 철화입니다. 봄, 가을 성장기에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서 키우면 되고요. 아파트 베란다나 실내 확장형에서 키우신다면 물을 자주 주지 마시고 어, 노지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조금 더 늦게 주는 게 좋습니다. 요 아이는 잎장이 쪼글거린다거나 그런 거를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감으로 물을 주셔야 되는데요. 물을 한 달 넘게 주지 않았다면 어, 산적꼬지 같은 걸로 나무젓가락이나 어, 이런 걸로 화분 속에 흙에 어, 찔러서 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어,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물이 있다면 산적꼬지나 젓가락에 물이 묻어서 나옵니다. 그럴 때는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. 화분은 제가 하얀 화분에다 심어 놨었는데 어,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해주고 거기서 쭉 키웠습니다. 그러나 어, 보기에 조금 그렇다고 하신 분이 <laughs> 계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진한색 빨강색 화분에다가 어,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 익스펙트리아를 이렇게 심어줬더니 잘 어울립니다. 훨씬 더 예쁘죠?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리고 라울입니다. 이 라울은 어, 제가 큰 화분에다 심어서 키웠었는데요. 지난해 비가 거의 두 달 넘게 계속 내렸었죠. 그때 노지에 두고 키웠었는데 조금 고사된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었었는데요. 어, 물은 예쁘게 들여주지 않고 있습니다. 이제 뿌리가 활착이 다 돼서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다육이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지 않아도 건강하고 튼실하게 자라주는 모습을 보면 또 힐링이 많이 되죠. 잎장도 어, 처음에 있던 잎장들은 많이 떨어졌고요. 다시 새 잎장들이 나와서 이렇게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라울은 이제 꽃대를 올리기 시작을 했고요. 라울 꽃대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어, 크면, 그러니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자랄 쯤 그때 다육이 꽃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. 그대로 두시면 잎장과 잎장 사이가 너무 간격이 넓어져서 보기가 싫습니다. 그래서 꽃도 그렇게 예쁘지 않기 때문에 제거를 해 주셔야 어, 얼굴 로제트가 예쁜 모양을 갖춥니다. 라울은 흙을 거칠게 해서 심어줘야 되고요. 팔 대 이 정도로 해서 마사나 난석을 팔로 하시고, 그리고 상토 성분은 이만 해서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. 물 빠짐이 좋게 해서 다육이 관리를 해야 무름도 쉽게 오지 않고 웃자람도 조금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라울입니다. 수형이 예쁜 크라시엔 라이언입니다. 정말 예쁘죠? 어, 철화가 이렇게 풀린 듯 하기도 하고요. 제가 심으면서 어, 뿌리 부분을 정확하게 보지는 않았는데 어, 이렇게 수형이 너무 아름답게 돼 있어서 제가 데리고 와서 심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한 몇 달 지난 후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는데요. 꽃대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. 꽃대는 조금 자라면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어, 다육이 꽃대를 그대로 두고 어, 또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꽃이 예쁘면 오랫동안 또 꽃을 보면서 그렇게 키우는 분들도 많으시죠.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나 꽃대를 오래 두면 어, 또 깍지벌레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. 특히 어, 두비아 종류들, 요런 아이들은 꽃대를 어, 그대로 두고 꽃을 계속 보면 깍지벌레가 잘 생깁니다. 솜깍지벌레가 잘 생겨서 어, 병해충으로부터 또 많은 공격을 받죠. 그래서 꽃대를 잘라 주시는 게 좋은데요.
신동이나 이런 아이들은 또 꽃이 너무 아름다워서 꽃을 계속 보고 그리고 나서 꽃대를 제거를 해주는데요. 신동꽃은 그렇게 어 제가 지금까지 봐와도 어 깍지벌레가 생기거나 그렇지는 않았습니다. 지금 이제 한참 다육이들이 꽃대를 많이 올릴 때입니다. 그래서 꽃대가 나오면 어, 예쁘지 않은 꽃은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크라이시안 라이언은 흙을 조금 거칠게 해 주셔야 되고요. 무름병이 쉽게 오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목대를 이루면서 크는 품종이라 흙을 거칠게 해줘야 많이 웃자람을 방지를 할 수가 있죠. 어, 봄, 가을에 성장하는 크라이시안 라이언은 어, 물주기는 이, 삼 주에 한 번씩 흠뻑 주면 되는데, 특히 어, 베란다에서 키우시거나 실내 확장형 어, 이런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많이 아껴 주셔야 되는데, 아랫입장이 쪼글거리거나 말랑거리기 시작을 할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. 다육이는 어, 물을 많이 줘서 보내는 경우가 많고요. 그러나 물을 많이 아껴서 또 다육이를 못난이로 또 키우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적절한 시기에 물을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다육이들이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우리 초보맘님들은 물주기가 많이 두려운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아, 물론 처음에 다육이를 키울 때 어, 요 아이를 잘못해서 보내면 어떡하지 하는 노파심에 그런 걱정을 하기도 하는데요. 다육이는 힐링을 하기 위해서 키우기 때문에 어, 걱정을 해가면서 어, 키울 필요는 없고요. 어, 대범하게 해야 됩니다. 또 한번 보내보기도 하고 무름병도 한번 접해보기도 하고 깍지벌레도 그리고 응애도 한번 접해보기도 하고요. 그렇게 해서 또 하나하나 배워나가고 관리하는 방법도 배우게 되고 어, 그렇게 하면서 이제 키우다 보면 어, 어느새 이제 어, 다육이를 잘 키우는 어, 그런 다육맘이 되어 있죠. 그렇게 해서 다육이를 키워야 힐링을 하시지 너무 걱정을 하면서 다육이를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. 다육이들은 내가 정성껏 보살피면 그 보살핀 만큼 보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뭐 어떤 식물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관심을 두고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그만큼 음, 또 우리한테 보답을 해주는 게, 어, 이 다육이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육이 키우실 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어, 대범하게 어, 자신 있게 그렇게 해서 한번 경험도 많이 해보시고 그렇게 다육이를 키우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